제가 마지막 사연 읽어드리겠습니다.
네.
닉네임은 민현아 이리와.
어디야? 갈게.
민현아 이리 와.
어디야?
아, 이거 닉네임이 약간 제일 약하네 오늘.
왜?
근데 약간 맨날 생각하는 건데 이거 할 때마다 민현이라는 닉네임이 들어가는
아니야.
네.
사연이 엄청 많잖아요.
네가 사연 고른 거 아니야?
어디니?
아, 좀 그런 거 있는 것 같아.
오빠 갈게. 내가 갈게.
그런 거 있잖아요.
어디야?
네. 아, 이게 그렇네.
그래.
아, 민현이가 가면은 그냥 고민 해결이네.
내가 가면 괜찮을 거 아니야. 그래, 어딘데?
와.
주소 불러봐봐요.
그래, 갈게 내가.
네.
우리가 택배로다가. 네.
아, 택배는 안 되지. 사람인데 그래도. 그건 좀 심했지.
뽁뽁이에서 하면 되잖아.
아, 그건 심했지. 뽁뽁이 하면 <laughs> 안 되지.
숨 못 쉬어 그러면.
아, 안 돼, 안 돼. 그건 안 되고.
자.
그죠.
민현 오빠 약수역에서 만나요 10시에. 미안하다, 멀다.
<laughs> 이게 현실적으로 약간 조금 힘들잖아.
<laughs>
그럼 민현이가 오늘 끝나고 셀카를 올려요.
저리. 응?
SNS에. 민현이 얼굴 보고 조금 푸세요.
그러면 그 무기력함이 좀 풀릴까?
네.
오.
알았어.
약속해.
약속해줘.
새끼손가락이 진짜 짧네.